안녕하세요. 스티브잡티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맞춤형 다툼 해소 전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어, 부부, 연인, 친구, 직장, 사제, 정치, 형제 뭐 이렇게 다양한 다툼거리가 있는데 아, 부부 다툼부터 먼저 살펴보면 부부싸움을 하는 어, 문제점을 한번 발견을 해볼까요? 부부는 어, 예를 들어서 아주 쉬운 거에 이제 싸움을 하게 되죠. 뭐 설거지를 왜, 왜 나만 하느냐. 예. 그리고 뭐 걸레, 걸레 빠는 거, 그 다음에 빨래, 뭐 이런 사소한 일들입니다. 어, 뭐 반찬 투정을 한다든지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반찬 투정을 합니다. 뭐 이런 어떤 사소한들이, 사소한 문제들이 이제 다툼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런데 자, 이 원인이 되는 이유가 남자와 여자에게 서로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이게 아니잖아요. 대부분 우리는 남자가 해야 될 일과 여자가 해야 될 일을 나눠 놓진 않아요. 어, 나는 반드시 너 이걸 해야 되고 이걸 해야 되고 그리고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어, 제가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어, 둘 간의 어떤 둘 사이의 어떤 관계를 어, 우리가 뭐 인공지능으로 예측한다 이, 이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싸움을 했을 때 싸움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예, 싸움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싸움을 했을 때 아마 여러분들은 화해를 하고, 할 거냐 아니면 이혼을 할 거냐, 오늘 좀 약간은 극단적으로 좀 말은 했지만 화해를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남자가 좋아하는 어떤 취향, 그리고 여자가 좋아하는 취향, 네, 이런 것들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를 할 겁니다. 개인적인 어떤 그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할 텐데, 어, 싸웠다고 해서 남자가 에스엔에스를 보고 이 여자가 좋아하는 취향, 네, 자기 아내, 아내가 좋아하는 취향을, 어, 가져다가 뭐 만들어서 어떤 선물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기에는 본인도 화가 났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기에는 좀 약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네, 서로 부부 사이의 관계가 계속 네, 불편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혹시라도 있을 경우에는 아이들도 굉장히 인성에 대한 네, 성장에 어떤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공지능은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중재를 해서요, 화해를 시킬 수 있으려면 인공지능은 어차피 에스엔에스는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네, 이 데이터를 읽고 남자에게 네, 또는 여자에게 아, 이 남자는 화가 났을 때 이런 식으로 풀어 해서 추천을 해주는 겁니다. 추천. 그래서, 어, 이 다툼의 원인이 어떤 거였는데 이 다툼과 관련된 여, 여러 사람들의 어떤 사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사례들을 읽고 그 사례에 맞추어서 어떤 이벤트를 해주는 겁니다. 예, 최종적으로는 어떤 화해는 어떻게 보면 이벤트인데 이 중재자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한번 데이터로 분석해서 부부의 다툼을 해소시키는, 예, 그런, 어, 일이 있으면, 어, 전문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연인 다툼을 한번 아, 알아볼까요? 연인들은 대부분, 어, 이별을 하는 이유가 전화 때문에 많이 싸우죠. 어, 전화를 안 받아요. 어, 카톡을 씹어요. 네, 카톡을 씹습니다. 자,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별거 아닌 일인데, 예, 이별을, 하, 이별을 결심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네, 그래서, 어, 인공지능 챗봇을 이용하면, 어, 전화가 왔을 때 대신 받아주는 거예요. 네, 대신 받아주는 서비스. 네, 받아주는 서비스를 한다거나 아니면 지금 바빠 라고 해서, 어, 카톡이 왔을 때, 예, 지금 바쁘다는 어떤 그 체크를 해놓으면, 네, 지금 현재 어떤 일 작업 중이다, 몇 분 후에, 예, 끝나니 그때 다시 전화할게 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어, 설정을 해놓으면, 어, 쉽게 우리가 이제, 아, 이해를 할 수 있는, 네, 이, 이런 것들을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아, 이것도 연인들의 어떤 싸움은, 네, 그리고 화해를 시켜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행과 또는 음악과 관련된, 예, 이러한 서비스들을 이렇게 보내줄 수도 있겠습니다. 네, 친구들과의 싸움은 또 굉장히, 아, 많죠. 친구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친했는데, 예, 여긴 친추였습니다. 찐이었는데 또 이 한 명이 이렇게 친구가 돼요. 근데 이 친구가, 아, 영화를 같이 보러 가자고 했는데 이 친구가 자기를 배제하고 이 친구하고만, 네, 영화를 보러 갔다. 그랬을 때 이 친구는, 어, 중간에서 뭐 소심하다면 약간의 이제, 예, 삐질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또 친해졌는데 이 친구를 또 배제한다면 또, 예, 예, 다양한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 간의 다툼에 대한 어떤 해소 방법은 뭐 굉장히 많죠. 어, 이것도 똑같이 뭐 넷플릭스, 넷플릭스도 있고, 넷플릭스와 관련된 뭐 영화 서비스를 추천을 해서 뭐 친구가 서로, 예, 우정을 전하는 그런 영화를 추천해 준다든지, 아니면 여행지를, 예, 추천을 해준다, 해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어, 뭐 코엑스에서 전시되어 있는 어떤 전시회 있죠. 뭐 전시회, 친구가 좋아하는 전시회나 어떤 공연 같은 것들을, 예, 추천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인공지능이 조사해서 그 친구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어, 제공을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절교가 아닌, 예, 화해로, 예, 가는 겁니다. 아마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예, 좀 참기 힘든 게 아마 직장에 관련된 다툼일 거예요. 어, 이 직장 간의 다툼은 상하 관계가 존재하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상 쪽이 만약에 과장이, 과장이 저보다 나이가 적어요. 예, 또는 사장님이 나이가 적고 내가 나이가 많죠. 어, 그런데 이제 반말로, 뭐, 반말로 어떤 명령을 내린다거나 아니면 인사관리에서 어떤 불합, 불합리한 점을 준다거나, 아, 또는 너무 과다한 업무를 주, 주었을 때 뭐 참기 힘들죠. 그래서 아, 이거는 문제점이 있는 것 같다 라고 이제 따졌을 때 여기에서 발생되는 상하관계가 굉장히, 예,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직장을 이제 어, 아침에 일어나서 가는 것이 이게 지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물론 제가 해결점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런 해결점, 해결점들을 각자 어떤 직장의 직업에 이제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뭐 항상 똑같은 업무를 갖다가 또 영화 추천하고 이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하관계가 존재했을 때 사실은 이 사람이 겪고 있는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뭐 가정 간에 좀 불안, 불화가 있어서, 예, 그런 것들을, 아, 자기 자신한, 아, 그, 그, 뭐, 아랫사람한테 좀 화풀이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은 이제 인공지능이, 예, 자, 알아보고, 네, 이거를 알려주는 건 아닙니다. 이건 개인정보니까 이런 개인정보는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아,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 이 사람을 화해시켜주는 방법은 뭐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어, 좋은 어떤, 어, 뭐 어떤, 예, 가정의 불화를 해소, 해소해 줄 수 있는, 어, 좋은 편지라든지 뭐 메시지를, 예, 만들어서 줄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직장 간의 어떤 다툼을 통해, 다툼을 해소함으로 인해서, 어, 굳이 퇴사를 할 필요도 없는 거죠. 예. 또는 아랫사람이 너무 이제 상사의 말을 안 들어서 상사가 또 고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 잘 풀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거 풀어주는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이거 전혀 없으니까, 어, 이제는 인사관리나 이런 것들도 인공지능이 AI가, 어, 해결을 해서 내가 너무 이제 집과 회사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다. 그럴 경우에는 같은 부서에 이제 다른 어떤 똑같은 이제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로 이제, 어, 발령을 이쪽으로 낼 수도 있겠죠. 그럼 가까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AI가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살펴서, 어, 대기업이라면, 예, 이런 것도 인사 불이익이 당하지 않도록 하면, 예, 좀 더 일처리가 효율적으로 발생해서 그 회사는 성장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 사제 간의 다툼인데요. 예, 선생님과, 어, 제자 사이에 또는 교수와 뭐 학생 간에 어떤 불합리한, 네, 것들로 인해서 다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폭력을 좀 자, 자주 쓰는 뭐 그런 체육계 뭐 이런 데 사건들이 좀 많았죠. 그리고 교수는, 어, 논문을, 에, 써와야 되는데 이 논문에 대해서 쓰는 것을 지도를 해야 되는데 지도를 하지 않고, 어, 개인 사생활, 예, 뭐 사생활적인 거, 예, 그런 것들 뭐 술을 먹자느니 강요를 한다느니 아니면 뭐 자기 집 뭐 개에게 밥을, 밥을 주라느니 뭐 이런 별로 불필요한 어떤 그런 행위들을 했을 때 또 학생들, 학생하고의 어떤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꿈을, 예, 바꿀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 나는 정말 공부하러 왔는데, 어, 이런, 어, 잘못된 어떤 그릇된, 어, 선생님과 교수 사이의 어떤 문제점들로 인해서 자기 꿈을 포기해야 되는 사람들도 많이 보는, 예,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자, 교수는 좋고 다 선생님도 좋아요. 그런데 이제 학생 문제인 거죠. 학생이 이제 어, 교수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계속해서 어떤 공부, 학문을 연구해서 같이 함께 논문을 쓰자고 했는데 이 학생은 너무 바쁜 거예요. 어, 어, 논문은 네, 본인이 안 쓰고 교수한테 계속 어, 어, 잘 못 해왔다. 어, 안 한다. 힘들다. 뭐 이런 자꾸 자기의 어떤 그 사연만 구구절절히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리고 말로만 논문을 쓰려고 하는 학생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서로 예, 타협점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을 예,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이것도 인공지능이 뭐 전체적으로 이걸 다 알아서 해결해주기에는 참 어려운 부분이지만, 네, 이 학생과 교수 사이에 어떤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이 교수가 어떤 좋아하고 시간이 많이 남는 어떤 그런 것들을 어, 잘 융합해서 둘만의 관계가 예, 끊어지지 않도록 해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화해를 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정치적인 다툼인데요. 이 정치 다툼은 정말, 아, 예, 이거 난리죠. 왜냐면, 아, 뭐 민주화가 뭡니까? 민주화. 예, 민주화. 이거에 대한 기준이 참 애매모호해요. 예, 그래서, 아, 특히 대한민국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어떤 댓글들이 가장 많습니다. 예, 정치적인 이슈들, 예, 서로 싸우고 싸우죠. 그래서 이것이 정의가 무엇인지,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고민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사제 간의 갈등이 될 수도 있어요. 교수가, 아, 이쪽, A 쪽이고, 어, 학생이, 예, B 쪽이란, B 쪽인데, 예, 교수는 그렇죠. 학생이 A 쪽을 바라는 정치적인 어떤 원인이, 정치를 좀 A 쪽으로 가게 하고 싶은데 학생은 A로 안 간다. 나는 계속 B다. 그랬을 경우에는, 아, 힘듭니다. 그리고 이런 정치적인 다툼이 있을 경우에, 예, 어떤 기업 대 기업 또는 개인 대 개인이, 어, 결별을 선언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 사람이 나쁜 건 아니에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부분이 트-, 서로 다르면 안 되는 굉장히 껄끄러운 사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 인공지능은, 아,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들은 뭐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그건 너의 어떤, 어, 개인적인 견해니까 그런 것들은 서로 존중을 해주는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문제점들을 화해로, 예, 변환해 줄 수 있는, 음, 뭐 글이라든지, 예, 좋은 글이라든지 아니면, 아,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다 라는 어떤 것들을 좀 나열을 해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참 힘들어요. 예, 이거는 제가, 아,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 정답에 대해서 서로 찾아가는, 예, 찾을 수 있고 서로, 아, 그것을 배제한 상태에서 일만 서로 생각할 수 있는, 예, 그런 관계로 결별을 하지 않는 관계, 예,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 다음 형제 다툼은요. 어, 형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예전에는 이제 효라는 문화가 있었는데 이 효가 부모의 부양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 부모는 반드시 장남이 모신다라고 되어 있는데 장남에게 그래서 투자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어, 차남 같은 경우는, 어, 투자도 잘 못 받은 상태에서 부모의 부양 문제를 이제 거론할 때는 항상 뭐 n분의 일을 이제 해야 된다. 여기에서 이제 불만이 이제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재산 때문에 재산이 이제 많은 경우는, 적은 경우에는 상관없어요. 재산이 적으면 오히려, 어, 별로 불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이것을 어떻게 분할을 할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소송에 걸리기도 하죠. 그래서 의절을 하기도 합니다. 친척 간에도 서로 의절을 하기도 하고요. 같은 가족 간에도 의절을 하기도 하-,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 이런 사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사례를, 이런 데이터를 뭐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의 그런 데이터, 오십 년치의 뭐 서로 간의 어떤 뭐 고부 간의 갈등이 될 수도 있고 형제 간의 갈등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법률 사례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갖다 학습을 하다 보면 인공지능은 아, 이럴 때는 아, 어떻게 해결한 좋은 사례가 있다, 예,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이제 형제 간에 또는 내가 뭔가 좀 잘못한 거 있다 그러면 사과를 유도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어, 안 하게 되면 계속 서로 갈등 관계로 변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다툼에 대한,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예, 저는 이제 이런 다툼에 대한 사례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런 사례들을 그냥 보고 똑같이 이렇게 나쁜 결과가 생기는 것이 좀 안타까워서 제가 좀 약간 말을 버벅거리면서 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해보면 이렇게 인공지능 맞춤형 다툼 해소 전문가라는 직업이 생겨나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스티브잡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